여러분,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천국과 지옥이 없다고 한다 그러면 아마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것이 무의미할 거예요. 이 세상 살다가 끝나면 끝인데 뭐 굳이 신을 믿을 이유가 없잖아요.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아멘. 네, 왜? 어떻게? 가봤어요? 많은 성도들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잘 믿지 못하고 관심이 별로 없어요. 그냥 예수 믿어서 하나님 복 받아서 이 세상 잘 살고 또 내 자녀손들도 복 받아서 어려움 없이 잘 살면 그냥 거기까지. 그런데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은 또 우리 주님은 천국이 있다 말씀하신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지난번에는 지옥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 많이 나눴는데 지금은 천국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천국이 어떤 곳일 것 같아요? 네, 한번 손 들고 한번 얘기 좀 한번 해보세요. 네, 천국 어떤 것 같다? 재우. 기쁨이 있는 곳. 그 뒤에. 천국. 네? 평화로운 곳. 우리 저기 지웅이.
행복한 곳.
행복한 곳. 민규. 슬픔이 없는 곳. 예. 여러분들 천국 가고 싶습니까?
네.
정말 가고 싶어요? 언제 가고 싶어요? 지금 가고 싶습니까? 아니, 조금 더 살다 가고 싶어요? 막 아멘 나오고 막 난리 아니. 아, 나는 지금 가면 정말 좋겠어. 지금 가면. 아, 힘들어요. 세상 사는 게 힘들어. 또 목사 돼서 살아가면 편할 줄 알았더니, 아, 이거 장난 아니야, 목사도. 결혼하기 전에는 결혼하면 무지 행복할 것 같았는데 결혼해서 사는 것도 이것도 장난 아니야. 애가 없었어요, 3년 동안. 36살에 결혼했는데 3년 동안 애가 없었어. 애가 나면 너무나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을 줄 알았어. 애를 낳는 순간부터 시작하고 고생은 시작되는 거야. 여러분들 키우려고 얼마나 엄마 아빠들이 고생한 줄 알아요? 아, 얘네들이 좀 크면은 좀 더 나을 줄 알았더니 커갈수록 걱정이래. 네, 커갈수록. 근데 결혼한다 그러면 더 걱정이지. 왜? 돈이 좀 들어가야지. 전세 하나에 얼마씩이라고 하는데 요새 광고하더라고요. 결혼할 때 걱정하지 말라고 나라에서 2억 빌려줄 테니까 그거 평생 갚으면서 살라고. 내 삶의 목적은 돈 벌어서 전세금 갚다가 끝나는 걸지도 몰라. 야, 이런 생이 쉽지 않은 세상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소망이 있으면 나를 천국에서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시고 천국은 나의 것이고 우리들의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 천국이 모든 사람에게 다 열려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천국 갈 자신 있습니까? 할렐루야! 천국 갈 자신 있습니까? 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내가 천국을 갈 만한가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또 왜 안 넘어가냐? 네, 넘겨주세요. 어디 갔냐? 아, 요새 그 우한 폐렴, 지금은 이름이 바뀌었죠. 코로나19. 거기에 리원량이라는 의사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네, 들어봤으면 고개 좀 끄덕끄덕. 예, 이 사람이 그냥 놔두세요. 정신 사나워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 예. 34살인가 먹은 의사인데 크리스찬이에요. 크리스찬인데 이 우한 폐렴이 처음 발생했을 때 이거 큰일이다. 조심해야 됩니다. 잘못하면 우리에게 큰 재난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야기를 했던 사람. 시끄러워. 왜 나라를 시끄럽게 만들어? 입 다물고 조용하게 있어. 그러면서 중국 정부에서 공산당이 그에게 말을 하지 못하게 제재를 가했어요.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의사이기 때문에 열심히 병자들을 치료하고 돌보고 그렇게 하다가 우한폐렴에 걸려서 죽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리원량이라는 사람이 마지막에 자기 아내에게 유언처럼 쭉 글을 남겼어요. 그걸 읽으면 정말 가슴이 아픈 것 같아요. 아직 그 아내에게는 태어나지 않은 뱃속에 유복자가 있어요. 아들인지 딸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아이가 태어날 때 나는 이 세상에 없겠다. 이런 것부터 시작해갖고 여러 가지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묘비명에 이렇게 기록해달라고 써 있어요. 그는 세상의 모든 일을 위하여 말을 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사람은 자기가 유명해지기 위해서, 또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그 어떤 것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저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이야기했을 뿐이라, 이렇게 묘비명에 기록해달라고 썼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렇게 그를 기억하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는 세상을 위한 하나님의 입이었다. 주 안에서 성도의 안식이, 이렇게 써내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저도 사람들이 저 사람은 세상을 위한 하나님의 입이었다, 이렇게 사람들이 일컬어준다면 그거보다 더 영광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늘나라 갈 때에, 이 세상의 생명을 다할 때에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안식 가운데에 천국에 들어갈 수 있으면 얼마나 행복할까. 어제 우리 막내딸한테 물어봤어요. 요즘에 몸도 많이 아픈 것 같고 내가 몇 살까지 살 수 있으려나. 딸아, 아빠가 몇 살까지 살면 좋을까?
그러니까 요새는 의학이 발달했으니까 이제 100세는 사는데 한 150살까지 살아가지고 자기하고 끝까지 같이 살다가 같이 우리 식구들 모두 한꺼번에 천국에 다 같이 들어가자는 거야. 할렐루야. 네, 그 말을 듣는 순간 얼마나 마음이 기뻤는지. 아, 우리 막내딸, 중학교 3학년밖에 안 됐지만 그 마음 가운데에 아, 우리 엄마랑 아빠랑 온 가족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것이 저는 정말 감사했습니다. 할렐루야. 천국에서 만납시다. 할렐루야. 네, 천국에서 만납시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은 이 중국의 우한이라는 도시는 1000만 명이 되는 인구가 있는 큰 도시라고 해요. 그런데 그 우한이라는 도시가, 아니 중국이 몇 년 전부터 우리 노회의 선교사님들이 중국에서 추방을 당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군인교회도 뭐 제가 있던 철원이나 또 여기 새생명교회나 1, 2년 전부터 아버지가 중국에서 선교사 하시던 분들이 꽤 있었어요. 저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왜? 아빠가 중국의 선교사님인데 추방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또 목회를 해야 되는데 위에서 기도해 주세요. 이런 얘기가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아, 중국이 이제 기독교를 더 탄압하고 있구나. 안 되는데. 그냥 그런 정도까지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요즘에 들려오는 얘기를 보니까 중국 가운데에서도 우한 지역이 기독교를 많이 박해했다네. 교회를 불태우고 교회를 헐어버리고 십자가를 내리고 성경을 불태우고 교회 안에 시진핑 주석의 사진을 걸어놓고 공산당 선전을 하는 그런 시간도 만들고 선교사나 목사님들 추방하고 여러 가지 다양하게 교회를 또 하나님을 대적하고 핍박하는 그러한 일들이 우한에서 가장 많았다고요.
우리에게 설날, 중국의 춘제날, 1월, 음력 1월 1일 그 명절에 많은 사람들이 우한을 벗어났다고 해요. 그런데 표가 많이 없어서 크리스찬들이 많이 못 갔다고 해요. 그럴 때에 선교사님들이 그 남은 크리스찬들에게 얘기했대요. 그때도 퍼지기 시작했으니까 두려워하지 맙시다. 이 고통받는 많은 형제들 가운데에 크리스찬인 우리도 함께 그들과 함께 합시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이렇게 얘기했대요. 할렐루야. 나는 정말 놀랍습니다. 보통 간증이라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서 그 어려운 지역에서 빠져나왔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살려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정상인데 그것이 아니라 내 형제들이, 우리 민족이 지금 많이 어렵고 힘든 지경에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핍박하고 목사들을 내쫓고 성경을 불태우고 그런 어려움을 당하는 크리스찬들이 같은 민족 형제들을 바라보면서 저들이 위험 가운데 있는데 우리가 여기를 벗어나기 위해서 막 발버둥 치지 말고 그들이 아프고 힘들 때 우리도 그 자리에 함께 합시다. 그렇게 했대요. 아멘. 그러면서 SNS에 나오기 시작했답니다. 혼자 거주하기 힘든 분들은 저희 집에 오세요. 저희가 함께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마도 이 어려움이 지나고 나면 공산당이, 중국 정부가 교회를 핍박하고 말살한다고 했지만 더 신앙의 불길은 또 하나님의 말씀은 더 넓게 전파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옛날에 로마 제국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은 그 이후에 크리스찬들을 엄청 핍박했거든요. 사자밥이 되게 하고 불태워 죽이기도 하고.
추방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크리스찬에게 많이 행했지만 그 사람들을 잡으러 간 로마 병사들이 감동을 받았대요. 왜냐하면 그들의 집에 가보니까 그들이 버린 아이들, 여자아이들, 병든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데려다가 치료하고 기도하고 양육하고 하는 것들을 바라보면서 그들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크리스찬들은 뭔가 다르구나. 예수님이 돌아가신 AD 33년이잖아요. 300년 동안 그렇게 핍박을 받은 결과, 300년 동안 예수님의 사랑을 핍박을 받으면서 실천한 결과 로마가 뒤집어졌어요. AD 313년에 로마의 국교가 기독교가 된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핍박하고 억압하고 괴롭히면 없어질 것 같지만 그 가운데에 오늘 말씀처럼 핍박을 받은 자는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아멘. 아멘. 마태복음 5장 10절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할렐루야. 여러분들 예수 믿으면 복 받을 거라고 믿습니까? 큰 소리 한번 해봐. 예수 믿으면 복 받을 거라고 믿습니까? 예, 저도 믿어요. 저도 믿어. 예? 여러분들 기도하잖아. 하늘의 것과 땅의 것으로 축복해달라고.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땅의 기름진 복으로 여러분을 축복해달라고 기도하잖아. 저도 그거에 동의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거라고 믿어요. 제가 목사가 돼가지고 뭐 큰 부흥사 돼가지고 대형교회 뭐 몇천 명 몇만 명 되는 목사가 돼가지고 막 으리으리한 집에 살고 많은 성도들이 목사님 목사님 막 이러면서 그럴 거라고 생각 안 했지만 고생할 거라고 생각도 안 했어. 아, 우리나라가 뭐 예수 믿으면 막 핍박하는 그런 나라도 아니고 고생할 거라고 생각 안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 잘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하는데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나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냐, 하나님 보여봐라, 그렇게 나한테 조롱하고 멸시하는 건데 이해가 되겠는데, 하나님 믿는 사람들, 우리 부모 형제들까지라도 나를 핍박하고 조롱하는 거야. 네가 무슨 목사가 돼? 네가 뭘 하겠어? 나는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안 될 만큼 내 안에 뜨거운 복음에 대한 열정, 불을 주셔가지고 새벽마다 밤마다 잘 때 내가 회사를 다니지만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뭐를 만들어서 지하철에 가갖고서 뭐를 나눠주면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질까 막 이런 생각하는데, 잠자다가도 막 기도하는데 꿈속에서도 기도하고 죄를 짓고 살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어서 발버둥 치고, 그러면 격려를 해줘야 되잖아. 많은 교회 사람들이, 우리 가족들이 격려를 해줘야 되고, 이렇게 목사가 돼갖고 개척교회 하는데 더 힘들더라고. 많이 울었어요. 많이 울었어요. 큰일 났다. 설교 짧게 하려고 작정했는데 또 길어지네. 그런데 깨닫게 됐어요. 어느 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알게 하시더라. 내가 예수 때문에 복을 받아 잘 되는 것만 바랬구나. 예수 때문에, 예수 이름 때문에 핍박받고 멸시받는 것을 싫어했구나. 그게 깨달아지면서 정말 엄청 펑펑펑 울었어요. 펑펑펑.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예수 이름 때문에 복만 받으려고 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 삶이 힘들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나를 조롱하고 괴롭힙니까? 좋은 거예요. 예수 똑바로 믿으려고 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올바르게 살아가려고 하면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대충대충 타협하면서 그냥 그래, 나도 대충대충 이렇게 그냥 거짓말도 하고 또 이렇게 그냥 그냥 슬쩍슬쩍 이렇게 나눠주기도 하고 그렇게 살면 사람들이 그런데 올바르게 살려고 하면 참 예수도 별나게 믿는다고 그런 소리 듣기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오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아멘. 예수 믿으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깁니까? 사람들이 나를 멸시하고 조롱합니까? 기쁘게 여기실 바랍니다. 천국이 바로 내 것이라, 너희 것이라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또 어디 갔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아멘. 아멘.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와, 목사님 최고예요. 아유, 권사님, 장로님 최고예요. 아유, 훌륭하세요. 너희는 세상에서 다 받았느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이 땅에서 칭찬을 다 받았잖아. 천국에서 너한테 줄 게 별로 없어. 그러나 이 땅에서 고난과 핍박과 멸시와 조롱과 모함을 받아 힘들게 힘들게 살아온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기뻐하고 즐거워해라. 너희의 상이 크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믿다가 어려운 일이 생깁니까? 천국에서 나에게 큰 상을 주님께서 예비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는 정말 이해가 안 갔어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나를 멸시하고 조롱하는 거는 이해가 가. 왜? 예수를 모르니까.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나를 멸시하고 조롱해. 나를 괴롭혀. 나의 마음을 아주 아주 힘들게 해. 이해가 안 갔어요. 왜 그럴까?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 알겠네. 너희 전에 선지자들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선지자들이 누구에게 말씀을 전했을까요? 이방 나라에 가갖고, 이방 나라에 가서 했어. 요나처럼 니느웨 가서. 근데 대부분의 선지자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했어요. 여러분, 똑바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잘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을 보면서 진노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돌아갑시다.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갑시다. 외칠 때에 그 선지자를 때리고 옥에 가두고 톱으로 쓸고 돌을 던지고 핍박을 했어요. 하나님이 내려오셨어도 그 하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어요. 아, 그렇구나. 선지자들도 그랬는데 내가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에 나를 핍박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는 것 당연한 거구나. 할렐루야. 여러분, 중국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일어났다고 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목사님 그거 알아? 중국이 교회를 엄청 핍박했대. 우한이 그 핍박하는데 중심지였대. 그 말을 들을 때 제가 무슨 마음이 들을게요? 그래, 맞아. 그놈들 그렇게 벌받을 줄 알았어. 교회를 핍박하고 선교사들을 추방하고 성경을 불태우고 그러면 당연히 하나님이 진노하셨어. 당연히 벌을 내리시지. 아이고 쌤통이다. 그런 마음이 들지 않더라고 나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누가복음에 보면 실로암의 망대가 무너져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저 사람들 죄 지어서 저런 벌을 받았어. 그렇게 많이 죽었어. 저 사람들이 잘못한 거 회개 안 해서 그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얘기했어요. 그럴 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지 아세요? 맞아. 저 사람들 죄 지어서 그래. 앞으로 똑바로 살아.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루살렘 사람들아, 너희들보다 저들이 더 죄를 지어서 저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한 것 같니?
여러분, 우한에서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 그들만 잘못해서 벌을 내리시고 우리나라는, 우리들은 잘해서 하나님 벌을 안 내리실까요? 지금 한국 교회를 바라보십시오. 아니, 우리 청년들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이 벌을 내리지 않을 만큼, 아이고 사랑스러워서 복을 줄 만큼 그렇게 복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들 벌 받는 거 바라보면서 내가 안 받았다고 손가락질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가 돌아오기를 참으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찬송가 부르겠습니다.